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 일 아침 경전산책 시작하겠습니다. 법구경 삼백이십이 번째 게송 제이십삼 장 코끼리 품의 이제 세 번째 이야기, 첫 번째 에피소드 자신의 제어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자, 길들여진 또는 제어된 노새들, 순종의 말들, 신드의 말들, 꾼자라라는 큰 코끼리들은 뛰어나다. 하지만 자신을 제어하는 이는 이보다 더 훌륭하다. 노새들이란 암말과 당나귀에서 태어난 것을 말한다. 순종의 말들이란 말의 조련사가 원하는 것을 빠르게 이해할 수 있는 말. 신드의 말들이란 신드의 지역에서 태어난 말들. 신드에서 태어난 말들은 아마 말들이 훌륭한가 봐요. 큰 코끼리들이란 꾼잘라라고 불리는 큰 코끼리들이다. 꾼자라, 꾼자라인데, 예. 이름이 꾼자라라고 불리는데 이게 큰 코끼리인가 봅니다. 자신을 제어하는 이란 이 노새들, 신드의 말들 또는 큰 코끼리들은 제어되었을 때 뛰어난 것이지 제어되지 않은 것은 그렇지 않다. 잘 길들여졌을 때 훌륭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러나 네 가지 고귀한 길, 아리야 마카, 성자들의 네 가지 깨달음, 수타원의 도, 사다함의 도, 아라, 아나함의 도, 아라한의 도의 그, 그 깨달음으로 자신을 제어하여 스스로 제어한 길들인 사람은 그보다 훨씬 더 훌륭한 사람이고 이 모든 것보다 더 뛰어나다는 의미이다. 이렇게 음, 세상에서 훌륭하다고 하는 동물들이 있는데 잘 훈련된, 잘 제어된 동물들이 뛰어나지만 진짜 뛰어난 것은 성자의 도의 지혜로 번뇌들을 끊었을 때 그렇게 자신을 제어한 이가 가장 훌륭하다. 이건 뭐 이해하기 어렵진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이 게송, 세 가지 게송의 기본적인 이야기가 아타단타, 자신의 제어에 대한 이야기이지만은 이제까지 단타에 대한 말, 제어하다는 말에 대해서 공부한 적이 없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단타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서 다마야띠라는 동사, 만들다 또는 길들이다 뭐 이런 뜻의 동사의 과거분사형이다.
그래서 길든, 통제하는, 삼가는 이런 뜻이다. 이런 뜻이고요. 단타 보면은 안전한 장소, 열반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제 단타부미 수타, 아, 길들임의 경지경이라는 그 경이 있었는데 그 마지막 길들임의 경지의 마지막 도달한 장소가 결국은 아라한의 열반을 완전히 체험한 아라한의 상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단타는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단타로, 아타단타로 검색을 해본 결과 이 코끼리경이라는 경전이 지금 이 법구경의 이 게송과 어, 가장 일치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부처님께서 사와띠 제따숲의 급고동원 기원정사에 계셨다. 제따와나에. 그리고 아난다여 동원님의 녹자모 강당으로 가서 낮 시간을 머물자. 거기서 머물다가 <clears throat> 낮에는 이제 동쪽에 있는 녹자모 강당 이쪽으로 가신 겁니다. 미갈라마투 빠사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사, 사와띠에는 두 개의 큰, 어, 부처님의 자주 가시던 거처가 있었는데 제따와나가 가장 오랫동안 머무신 곳이고 그 다음에 녹자모 강당도 이렇게 종종 가십니다. 예, 거기 가셨는데 어쨌든 그 무렵에 빠세나디 코살라 왕의 코끼리인 세타가 여러 가지 북과 악기를 울리면서 동꼬띠따에서 오고 있었다. 꽃닦아에서. 사람들은 아, 참으로 왕의 코끼리는 잘생겼구나 뭐 등등 해서 코끼리에 대한 칭찬을 합니다. 오, 참으로 이런 영웅이야말로 진정한 영웅이로다. 이런 말을 하니까 우다이 존자가 세존께 이제 이 얘기를 전해서 말씀하십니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다이여, 사람들은 크고 우람하고 멋진 몸을 가진 코끼리를 보고도 영웅이로다라는 말을 하는데, 그러나 신을 포함하고 마라를 포함하고 범천을 포함하고 사문바라문을 포함하고 신과 인간을 포함한 이 세상에서 신과 인, 이 천상의 모든 세계에서 그 아래 세계는 빼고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짓을 하지 않는 자를 나는 영웅으로 부른다. 그러니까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짓을 하지 않는 것이 몸과 말과 마음을 제어하는 겁니다. 길들이는 거고. 그래서 사악하고 저열한 해로운 행위를 나쁜 짓이라고 했고요.
자, 세존이시여, 저는 세존께서 말씀하신 금언을 듣고 이런 게송을 기뻐합니다. 인간으로서 바르게 깨닫고 자신을 제어하며 삼매에 들고 범천의 길을 걸으며, 여기에 지금 <clears throat> 마누사부탐 삼부탐, 인간으로 태어나서 <clears throat> 완전히 깨달았고 자신을 제어한다. 아타단탐, 사마히탐, 삼매에 들었다. 그 다음에 이리야마남 브라마파테, 범천의 길을 걸었다, 이런 뜻이고요. 이게 최상의 길, 불사의 길을 범천의 길이라고 얘기, 말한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음의 고유, 마음의 고요해짐을 기뻐하고 모든 법의 저쪽에 이르신 그분. 이제 부처님에 대한 찬탄이에요. 쭉 찬탄을 합니다. 전에 뭐 다뤘던 내용이기도 하지만은, 자, 이제 영웅, 영웅을 묘사합니다. 그는 나쁜 짓을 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을, 부처님 어떤 나쁜 짓도 하지 않는다는 것. 온화함과 해코지 않음이 영웅의 두 앞발이요. 이제 코끼리에 비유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금욕과 청정범행이 영웅의 두 뒷발이며, 큰 영웅은 믿음의 코를 가졌고 평온의 흰 상아를 가졌고, 목은 마음 챙김, 머리는 통찰지, 코끝은 법을 사유함, 배는 법에 대한 열정, 꼬리는 한거입니다. 그는 선정을 닦고 위안을 기뻐하고 안으로 잘 삼매에 들어있나니 <clears throat> 걸을 때에도 삼매에 들어있고 서 있을 때도 삼매에 들어있으며 누울 때도 삼매에 들어있고 앉아있을 때도 삼매에 들어있습니다. 이게 부처님의 행주자와가 삼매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런 것을 이제 선에서는 일행삼매라고도 합니다. 일행삼매, 한문으로 일행삼매라고 하는데, 하루 종일 눈 떠서 잠잘 때까지 삼매 속에서 행동하는 것, 오직 한 가지 삼매 속에서 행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뭐 선에서 말하는 평상심의 도라고 하는 말도 이런 의미하고 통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는 모든 곳에서 단속하나니 이것이 영웅이 부족한 것입니다. 이 모든 곳에서 단속한다는 말, 제어한다는 말하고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세하든 거칠든 모든 족쇄와 속박을 잘라버리고 어디를 가든 바라는 것 없이 갑니다. 바라는 것이 없다는 말은 아라한들은 바라는 것이 없어요. 누구한테도 뭘 바라지 않아요. 물론 탁발 나가서는 음식을 탁발에서 드셔야 되니까 그 정도 일이지 뭐 누구한테도 뭘 바라거나 요, 요, 요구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와 같이 부처님도 세상에 잘 태어나셨지만 세상에 대한 욕망이 빗발했고 세상의 물에 젖지 않는 홍련과 같습니다. 큰 불이 타오르더라도 땔감이 없으면 꺼지듯이 형성된 것들이 고요해지면 적멸이라고 일컬어집니다. 이게 열반의 체험을 말합니다. 우리가 위빠사나 열심히 하면은 결국 형성된 것들이 딱 가라앉는 순간이 온다. 생멸이 멸이하는 순간이 온다. 생멸하는 것들이 사라지는 순간. 생, 생멸하는 것들이 형성된 것이잖아요. 그것이 멸이하면 그것을 적멸이다. 그, 그 적멸이야말로 적멸위락, 행복이다. 이런 뜻입니다. 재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위락, 위락, 위락이라고 할 때 그 얘기입니다. 뜻을 잘 드러내는 이러한 비유를 지자가 설하였나니 영웅이 설한 영웅을 큰 영웅들은 알 것입니다. 탐욕을 여의고 성냄을 여의고 어리석음을 여의고 번뇌가 다한 영웅은 몸을 버린 뒤 번뇌 없이 반열반에 드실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놓은 이 경전에서 코끼리가 훌륭하다고 하지만은 나의 법에서는 번뇌 다한 이가 가장 뛰어난 이다. 이제 우다이 존자가 부처님을 찬탄하면서 부처님께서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보여준 영웅 중에 영웅이라는 말. 그래서 우리가 마하위라, 대웅이라고 하잖아요. 위대한 영웅이라고. 대웅전에 부처님 모셔놓는 이유가 그런 의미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상경은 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이띠부따카의 세상경. 부처님에 대한 상세한 묘사가 되어 있는 경전입니다. 어, 이미 반, 본 내용이지만 조금 더 보면은 여래는 세상을 완전하게 깨달았으며 세상으로부터 벗어났다. 여래는 세상의 일어남을 완전하게 깨달았으며 여래는 세상의 일어남을 버렸다. 이때 세상은 여기서 보지만은 괴로움의 진리를 말한다. 괴로움의 진리는 오온, 오취온을 말합니다. 그것을 완전히 깨달았고 거기서 벗어났다. 여래는 오온으로 파악할 수 없다는 말하고도 이, 이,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세상의 일어남, 괴로움의 일어남, 괴로움의 원인을 깨달았고 그것을 다 버렸다. 여래는 세상의 소멸을 완전하게 깨달았으며 세상의 소멸을 실현하였다. 세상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완전하게 깨달았으며 세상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수행하였다. 다 닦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신들을 포함하고 마라를 포함하고 범천을 포함한 세상에서 사문 바라문을 포함하고 신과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들이 보고 듣고 감지하고 식별하고 얻고 탐구하고 마음으로 고찰하는 것을 여래는 모두 완전하게 깨달았다. 모든 존재들이 아는 것들을 여래는 완전히 다 깨달았다 이런 뜻이에요. 여래의 이 앎의 이 어떤 장애도 없이 모든 존재들이 경험한 것을 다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 말을 이제 그 조건을 원, 왜 그랬을까 하고 생각해 보면요. 부처님은 이 모든 사람들을 살아봤다는 얘기고 그것을 완전히 기억해냈다는 그런 이야기, 이야기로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살았지만 우리는 삼매나 지혜가 부족해서 그것을 기억해낼 수 있는 힘들이 없으니까 오랜 세월 보살행을 하면서 이 모든 것을 다 경험했다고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여래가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완전하게 깨달은 그 밤으로부터 삼십오 세 때 보리수 아래에서 어, 새벽녘에 깨달은 그 밤으로부터 무효열반의 요소로 완전한 열반에 든 그 밤에 이르기까지, 이것은 팔십 세에 사라쌍수 아래에서 완전한 열반에 든 그 밤입니다. 무효열반은 이제 이 몸을 내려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들어가는 열반을 말합니다. 그, 그동안 설하고 말하고 가르친 그 모든 것은 그러했고 다르지 않았고 여래라고 부른다. 진실에 입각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래는 설하는 그대로 행하는 분이고 행하는 그대로 설하는 분이다. 이처럼 그는 설하는 대로 행하는 분이고 행하는 대로 설하는 분이다. 언행이 일치했다는 말이고요. 신들을 포함하고 마라를 포함하고 등등 이 모든 세상에서 지배자요, 지배되지 않는 자요, 전지자요, 자재자이다. 그래서 여래라고 부른다. 지배한다고 해서 부처님이 무슨 통치자가 되는 건 아니죠. 정치적으로. 그렇지만 정신적으로 지배하는 자고 지배되지 않는다. 그 누구도 부처님을 지배하지 못한다. 전지자요, 모든 것을 아는 자요, 자재자이다. 자유, 자유롭게 뭐 자유로운 자, 자유자재한 자이다. 그래서 여래라고 부른다. 이 아래에 이제 마지막에 첫 번째 경전이 있어요. 뿌리에 물, 물라 빠리야야, 근본에 대한 경전인데 여기서 여래를 다음과 같이 자세하게 설명한다. 마지막에 일 권에 나오니까 여덟 가지 이유로 세존을 여래라 한다. 그렇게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가셨기 때문에, 그렇게 특징을 알았기 때문에, 진실한 법을 완전하게 깨달으셨기에, 그렇게 드러내셨기에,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그렇게 행하셨기에 여래라 한다. 그리고 정복하셨다는 뜻에서 여래라 한다. 이게 마지막니카야 주석서의 그 근본 뿌리에 관한 견 근본 법문에서 말한 그 주석서에서 얘기한 내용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했다. 그래서 이 이띠부타카의 주석서에 그 내용을 주석을 다 지금 설명해 놓은 겁니다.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자, 부처님께서는 모든 세상을 최상의 지혜로 알아 모든 세상에 여여하며 모든 세상을 벗어나 모든 세상에 취착하지 않노라. 모든 것을 지배하는 자요 지자이며 모든 매듭 풀어버린 그는 최상의 고요함과 어디서도 두려움 없는 열반에 닿았노라. 그가 바로 번뇌멸한 부처이니 근심 없고 의심 잘났으며 모든 업의 멸진에 도달했고 재생의 근거를, 근거를 파괴하여 해탈하였노라. 그가 바로 세존이요 부처요 그가 바로 위없는 사자이다. 신을 포함한 세상에서 신성한 바퀴를 굴렸노라. 하나 건너뛰었어요. 그는 제어자들, 제어된 자들 가운데 가장 잘 제, 제어된 자. 이 말이에요. 단토, 다마야땀, 제어된 자들 가운데 단토 세토예요. 가장 잘 제어된 자이다. 그 다음에 고요한 자들 가운데 가장 고요한 선인. 선인은 이시라는 말이에요. 이게 신선선자 선인으로 쓰는 말입니다. 해탈한 자들 가운데서 가장 으뜸한 해탈한 자, 건넌 자들 가운데서 가장 잘 건넌 자로다. 이처럼 그들은 위대하고 두려움 없는 그분께 예배하나니 신들을 포함한 세상에서 그에 필적할 사람은 없어라. 부처님이 완전한 열반에 들었다 하더라도 그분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예배하고 공경하는 것은 큰 공덕이 된다는 얘기를 이 마지막 경에, 이게 이띠붓다가의 마지막 경입니다. 여기에서 초기 불교와 또는 테라바다 불교의 붓다에 대한 어, 이해, 붓다를 어떻게 모시는가에 대한 이 내용을 알 수 있어요. 붓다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깨달음을 얻으셨고 깨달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지만은 이분은 이런 공덕을 갖춘 분이기 때문에 이분을 스승으로 삼고 우리가 함께 공부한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어된 자들 가운데서 가장 잘 제어된 자. 우리는 뭐 부처님이 제어하신 모든 악행을 제어하고 그 다음에 모든 선행을 다 닦아내신 그런 것들을 이제 배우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 순다리카경에서는 여기에 요, 요 말입니다. 진리로 길들여지고 감각기능을 길들였으며, 요 말을 가져오기 위해서 순다리카 바라문이, 순다리카 바라드와자 바라문이 불에 허공을 하고 있는 아그니 호뜨라 제사를 거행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불을 피워놓고 하는 제사 의식이에요. 그리고는 누가 이 남은 제사 음식을 먹는 것이 좋을까 보다가 부처님을 봅니다. 세존께서 머리를 덮은 채 어떤 나무 아래 앉아 계시는 것을 보았다. 이 말은 가사로 머리를 이렇게 덮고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달마대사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달마대사가 면벽하실 때 머리를 이렇게 가사로 덮고 있거든요.
어, 뭐 추워서 그럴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덮고 있습니다. 뭐 보통 때 밖에서 이렇게 행동하실 때는 머리를 덮지는 않습니다. 가사로 덮고서. 그럼 왼손으로 남은 제사 음식을 들고 오른손으로 물병을 들고 세존께 다가갔는데 그때 부처님께서 머리를 벗깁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깎고 계십니다. 여기 이, 이 존자는 머리 깎은 자로구나. 부처님께서 머리 깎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불상들은 머리를 기르고 있잖아요. 그거는 부처님이 성도하실 때 머리는 길렀어요. 성도하시는 때에는 머리를 삭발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대로 머리를 길린 채로 계셨으니까 머리가 이렇게 곱슬머리처럼 돼 있고. 근데 그리고 나서는 이게 사실 때는 머리를 깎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깎으셨으니까 태생을 물어보리라 하고서 존자의 태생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 태생을 묻지 말고 행실을 물어라. 여기 짜라나 무슨 행위를 하는가를 물어라. 어떤 장작으로든 불은 지필 수 있다. 태생은 아무 문제가 안 된다. 이런 뜻이에요. 낮은 가문에서도 결연한 성자는 나오는 법. 개천에서 용이 날 수도 있다. 이런 뜻이고, 양심으로 자신을 제어하는 자가 혈통 좋은 사람이다. 양심으로. 양심은 여기 힐입니다. 힐이라고 했지만 부끄러워할 줄 아는 자, 잘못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줄 아는 자가 자신, 그런 것으로 자신을 제어하는 자. 여기서는 이제 니세도라는 말을 썼어요. 단타라는 말보다 뭐 같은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진리로 길들여지고 감각기능을 길들였으면, 이게 사제나 단토예요. 진리로 길들여졌다. 부처님의 진리는 사성제니까 사성제로 길들였다는 말은 팔정도로 길들였다는 그런 뜻으로 볼 수 있겠죠. 진리, 지혜의 끝에 도달했고 청정범에 완성한 분, 제사를 바르게 지내는 자는 그런 분을 소청하라. 올바른 때에 공양받아 마땅한 그에게 헌공하라. 이렇게 해서 부처님이 게송을 읊었는데 이걸 음식을 주니까 게송을 읊어 생긴 것을 나는 먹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음식과 마실 것을 받도록 공양하라. 제사 음식은 부처님 안 드, <laughs> 제사 음식이 아니라 제가 음식을 드렸는데, 예, 부처님 뭔가 법문을 한다면은, 어, 음식을 드시잖아요. 음식을 드시고 나서 법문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 예, 내용입니다. 세존, 나무에 불을 지펴 바라문이여 밖으로 청정 구할 생각조차 하지 말라. 밖에서 피우는 불은 청정해지지 못한다. 밖으로 청정 구하는 자는 청정 얻지 못한다고 능숙한 자들은 말한다. 능숙한 자는 지혜로운 자들이에요. 바라문이여, 나무에 불 지피는 것 버리고 내적인 광명으로 나는 항상 타오르나니 내게는 항상 불이 있고 마음은 항상 삼매에 드나니 그런 나는 아라한이요 청정범행을 닦고다. 내적인 광명으로 항상 타오른다는 것은 삼매의 빛, 지혜의 빛 이런 것들이 항상 작동하고 있다. 이런 뜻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로카 산야라고 광명상의 수행법이 있어요. 졸릴 때 마음으로 태양빛이나 달빛이나 불빛을 떠올리면서 졸음을 없애는 방법인데, 여기서 볼 때 이 내적인 광명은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삼매와 지혜의 빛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불이 있다는 말은 이 불은 번뇌들을 불태워버리잖아요. 삼매는 번뇌를 누르고 지혜는 번뇌를 태워버리니까 마음은 항상 삼매에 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대의 자만은 어깨에 울러맨 짐이고 분노는 연기요 거짓말은 재다. 혀는 주걱이고 심장은 불피우는 제단이다. 잘 길들여진 자신은 인간의 광명이다. 그러니까 폼 잡지 말고 마음을 다스려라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가르치니까 이 그래도 이 바드라와자 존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여기에 진리와 법, 제어와 청정, 범행, 중관을 의지하여 브라마가 되는 것. 중관을 의지한다는 말, 이것도 맞제시타라고 해서 상견과 단견을 버리고 중관에 의지한다. 연기에 진리에 의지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올곧은 분들에게 성심으로 예배하라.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께 이제 구족계를 받습니다. 그리고는 출가해서, 출가해서 태어나면 다 했다. 뭐 쭉 수행을 해가지고 아라한이 됩니다. 바라드와자 존자는 아라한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 제사 지내던 사람이 부처님께 그것도 불피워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바라문으로서 출가해가지고 이렇게 완전한 아라한이 됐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 가지 자신을 제어한다는 얘기가 나왔고, 부처님은 가장 제어된 자들 가운데서 뛰어난 자이고, 진리로서 우리가 마음을 제어한다는 말, 뭐 그건 저는 팔 정도의 진리로서 제어한다고 이렇게 이해도 되고, 신구의 삼업을 정화시키는 것, 신구의로 선업을 행하고 악업을 제어한다는 것, 이것도 또 하나의 제어이고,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내면의 삼매와 지혜의 불을 잘 켜서 어, 계정의 사막 전체라고 이렇게 이해도 되고요. 팔 정도를 말하면 그래서 몸으로 짓고 마, 말로 짓는 거칠은 번뇌와 그 다음에 마음으로 짓는 또 중간의 번뇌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미세한 번뇌들을 다 극복하고 완전한 깨달음을 얻은 그런 아라한이 되, 되라 하는 그런 가르침으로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아리아마까 성자들의 도의 궁극에는 아라, 아라타마까 아라한의 도가 있기 때문에 도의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 경전 산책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침 정진하시고 독송하시고 또 경전 산책까지 함께 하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제가 따로 인사는 안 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참여하신 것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처음 오신 분이 있으면 제가 좀 자세하게 명상 방법들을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궁금하시고 그러면은 처음 오신 분이 혹시 우리 단톡방이 있거든요. 아침 명상에. 그래서 거기에 참여하시길 원하시면은 저한테 나중에 전화번호를 주시면 단톡방으로 초대하겠습니다. 지금 채팅창, 채팅창에 올리셔도 좋고요. 몇 번 들어오시다가 나중에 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 정진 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 사두, 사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